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태성입니다. 태성이 on-device 인공지능 AI 시장이죠. AI 시장의 그 활성화 소식에 강세를 보이다가 최근 5거래일 소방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5월 달부터 335% 역사적인 신고가를 지금 갱신을 하고 있는데요. 이 5일 동안 한 29% 정도 빠졌어요. 그래도 외인들하고 기관들은 이제 또 서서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또 라인이죠. 1000원대 위부터 시세 분출이 나왔기 때문에 차트만 보신다면 신규 진입보다는 조금 더 조정을 줄 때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이고요. 9,400원, 9,400원에서 9,800원, 9,400원에서 9,800원 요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줘야 되는 자리예요. 요 지지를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요 자리만큼은 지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태성이 신사업 기대감 그리고 이제 실적이 이게 바로 연결이 되면 좋은데요. 아직까지는 기대감 가지고는 더 이상의 상승이 나올지 이게 조금 궁금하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의 무리도 있어 보여요. 하지만 특별한 문제가 있는 회사는 아닙니다. 한 달 사이에 335%가 올랐는데 계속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이게 지금 외인들이 조금 물량을 빼가지고 차익 실현해가지고 물량을 뺀 거니까 외인들이 다시 들어오면 상승이 나오겠죠. 태성은 인쇄회로 기판 공정 자동 설비 기업이죠. 이 고성능 인쇄회로 기판 제조 장비를 공급하고 있고요. 지금 뭐 거래처 같은 경우에는 삼성 전기도 있고요. LG 이노텍도 있고요. 대덕전자, 또 뭐 BH도 있었고 심텍도 있었고 TAB도 있었고 여러 업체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지금 글로벌 1위 기업인 폭스콘이라고 있어요. 폭스콘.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폭스콘 등에 지속적으로 제품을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출시되고 있는 스마트폰 있죠. 뭐 갤럭시 S24 이런 것도 on-device AI 기술을 탑재를 했는데요. 지금 앞으로 나오는 모든 스마트폰에는 이런 on-device AI 기술이 탑재가 돼서 출시가 될 겁니다. 10월 달에 지금 출시가 되는 아이폰 16에도 on-device AI 기술을 탑재해서 출시한다고 밝혔어요. 애플이 on-device 이제부터 시작되는 거고 삼성은 먼저 시작을 했고요. 그 애플의 AI 서버를 담당하는 폭스콘의 자회사, 요 자회사에 납품하는 회사가 태성입니다. 여기가 애플이고, 그래서 태성의 이 주가들이 점점 점점 상승이 나오는 게 투자자들의 관심이 몰리면서 애플에서 나는 on-device AI 기술을 탑재해서 10월 달에 출시를 할 거야. 그러면서 주가가 점점 더 강세를 보인 거죠.
이 on-device AI가 뭐냐면요. 고객님들이 이렇게 통화를 하시잖아요. 주주님들이. 외국인하고 통화를 해도 자동적으로 번역해주는 역할. 그러니까 이제는 뭐 이거를 서버를 통하거나 뭐 정보를 전송하거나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다이렉트로 음성이 뭐 번역이 되고 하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챗GPT 이 중심이 되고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생성형 이 AI가 필수 요건이 됩니다. 뭐 컴퓨터에도 마찬가지고 휴대폰에도 마찬가지고요. 태성이 5월 말에 한 55만 주 정도 자사주 처분을 했습니다. 자사주 처분을 했고요. 주식 가격으로는 6,700억 원 정도 처분을 했는데 이거는 뭐 연구개발에도 투자를 하고 생산시설도 늘리고 뭐 운영 자금도 확보를 하면서 이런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가려고 만든 건데요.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린 AI 시장, 이 on-device AI 시장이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요. 이 기판에도 이제 고성능 기판, 이 수요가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 태성이 수주 잔고도 지금 늘어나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뭐 연구개발도 하고 생산시설도 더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미 확보한 그 수주 잔고가 올해 아마 3분기까지의 매출이 작년 전체 매출보다 더 올라갔다고 넘어섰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 설비 매출에 대해서는 내년에 반영이 되겠죠. 태성의 재무 현황과 매출 구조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재무 현황은요, 최근 매출액 같은 경우 1분기 같은 경우는 180억 정도 나왔고요. 영업이익도 21억 정도 나왔네요. 전년도에 비해서는 확실하게 더 증가를 했고요. 회사 자체는 안정적으로 이 성장이 지금 이어가고 있어요. 어차피 수주 자체가 상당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더 큽니다. 특히 PCB 그 장비 수요가 점점 증가를 하니까 태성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이 매출 구조 또한 태성은 PCB 자동화 설비에서 아까 발생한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최근 뉴스들을 보면요, 복합 동박이라고 나옵니다. 이게 지금 신사업이에요. 태성의 신사업. 복합 동박 설비는요, 기존의 필름 위에다가요, 동을 도금을 하는 겁니다. 동을 도금을 하는 거예요. 현재는 중국하고 일본 그 주요 배터리 회사들로부터 협력 제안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 반도체 업황 개선하고 이제 휴대폰, 모바일 반도체 수요 확대가 되므로 회사는 계속해서 수주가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이 복합 동박에 대해서 계속해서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이 복합 동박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요. 그 동박 배터리는 그 음극재죠. 구리로 이렇게 얇게 막을 씌워가지고 이때까지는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나 뭐 2차전지 배터리죠. 2차전지 배터리나 요런 데 되게 중요한 구손이었는데, 지금 구리의 사용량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구리값도 많이 올랐어요. 비용 부담이 워낙 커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그 태성이 개발한 거는요, 필름 위에 도금을 하는데 구리 사용량을 완전히 줄여버리는 겁니다. 구리 사용량을 줄여가지고요, 좀 더 압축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그러니까 좀 더 가볍고 또 원가 절감도 되는 장점이 있는 거죠. 태성이 이 기술을 특허를 냈어요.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 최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5월부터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태성에 관해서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On-device AI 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크다고 계속 나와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재무 현황 아까 전에 체크했고요. 지금 1분기부터 180억 원 가량 나왔죠. 매출 구조도 이제는 복합 동박으로 신사업으로 또 추가가 됐습니다. 그 전에는 이제 인쇄회로 기판 그 PCB 요게 거의 수주해가지고 매출 담당을 했었는데요. 앞으로는 매출 구조가 동박, 복합 동박으로 해서 조금 이쪽 AI 시장에 맞게끔 쏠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미래 전망하고 전략이 나왔죠. 어차피 지금 태성 같은 경우에는 AI 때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2차 전지 사업도 마찬가지로 확대를 하기 때문에 기업 성장에 대해서는 앞으로 조금 더 발전 가능성이 크고 회사도 조금 몸집을 더 키울 수 있고요. 이 신사업과 이 매출 증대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앞으로 태성은 더욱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 복합 동박과 PCB 사업의 이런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장기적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멘텀 분석, 이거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얘기인데 지금 뭐 일본하고 중국에서 계속 지금 계약을 하려고 연결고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고리를 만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배터리 회사들의 계속해서 러브콜이 들어온다면 이 회사 자체는 재무도 이제는 좋고 매출도 나오고 미래성도 나오고 또 계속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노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이 태성에 대해서는 앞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이 가파른 상승세가 나오면서 조금 이 조정을 주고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현재는 실적이 뚜렷하게 개선이 되어서 나와 있는 그런 자리는 아닙니다. 어차피 매출이라 내년부터 본격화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 복합 동박에 대한 그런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 움직이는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들어가시는 것보다 접근하시는 것보다 이 유리기판, 그러니까 개별주 성향으로 매매를 하는 것이 조금 좋습니다. 뉴스라든지 이슈가 나올 때 투자를 들어가는 것이 좋고요. 태성은 지금 뭐 복합동박에 대한 가장 선구자죠. 선구자이기 때문에 그런 개별주에 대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런 시장의 핵심주라기보다 단타용으로 조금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기업 탐방 자료 및 애널리스트 증권사 분석 자료들을 지금부터 싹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기업 탐방 자료에는요, 이런 분석 내용들과 인터뷰 내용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덴티움 1분기 실적, 최대 실적 달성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CS 인터내셔널도 분기 최대 매출을 달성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이패밀리 SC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지금 매출하고 실적이 잘 나왔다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토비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해당 기업뿐만 아니라 이런 기업 탐방 자료들은 제가 수백 개씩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궁금하신 기업들 종목명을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기업 탐방 자료들과 함께 이런 분석 자료, 또 분석 자료, 이건 기관 배포용입니다. 애널리스트 분석 종목들, 또 영업이익과 순이익에 관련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묶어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이고요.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입니다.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와 기업 탐방 자료 받아보시는 분들은요, 아래 보시는 번호 있죠? 010-8159-6778로 종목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분석 자료와 기업 탐방 자료 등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가 궁금하다, 삼성전자가 궁금하다 하시면요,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자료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편안하게 자료 받아보시고 잘 이용하셔가지고 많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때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